예, 이제 138페이지를 읽을 차례입니다. 그녀는 유튜브를 기반으로 요리사가 되거나 TV의 상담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를 원했지만 지금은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인다. 유튜브는 거물만 상대하고 우리 같은 잔챙이들은 전혀 신경을 안 써요. 사람들도 거물이 나타나자 개판치기를 바라고 우리 같은 잔챙이들은 그 비용을 대다가 끝나는 거죠. 라고 그녀는 한탄했다. 유튜버를 한다는 것은 만만치 않은 일이며 심지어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다. 아무나 꼭대기에 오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설령 올라갔다고 해도 밑에서 수많은 손들이 발목을 잡아끌 것이다. 그 손의 정체는 바로 소형 인플루언서들이다. 이번에 거의 140페이지로 넘어왔는데 여기서 소제목은 14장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여기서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주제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충성 고객을 거느리다. 소형 인플루언서. <clears throat> 2014년 3월 애니아 라나는 막다른 골목에 몰려 있었다. 2000년대 초 영국 버밍엄에서 학교를 다닐 때 그녀는 인도 출신 아버지 구자라티와 케냐 출신 어머니에게 항공기 승무원이 되고 싶다고 말했다. 하지만 직업의 날 행사 때 항공기 승무원은 수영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을 듣고 나서 꿈을 접었다. 당시 13살이었던 라냐는 자신이 수영을 배울 수도 있다는 점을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이다.
라나는 스스로 말하기를 어떻게든 히잡을 쓰려고 애쓰는 아시아계 주부의 전형이었다. 히잡을 쓰면 왠지 지저분하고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어느 날 잘 맞춰서 써봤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히잡을 쓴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게 느껴진 것이다. 그녀는 이 모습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라고 생각했다. 결혼 후 아이샤 라만이라는 이름으로 올린 7분짜리 동영상은 난방기 앞에 식탁 의자에 앉아 촬영하는 것이다. 쇼핑 블로그 넥스트에서 산 15파운드짜리 스카프를 머리에 어떻게 묶는지 보여주면서 사람들에게 시청해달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몇 사람이 그 영상을 시청했다. 다음날 아침 그 두 사람이 구독 버튼을 눌렀다. 다음날에는 세 사람이 더 늘어났다. 거기서부터 잘 나갔죠. 그녀가 회상한다. 인스타그램에서 스카프를 파는 한 작은 업체와 계약해서 상품을 홍보했다. 하나가 또 다른 하나로 이어지더군요. 그녀가 덧붙였다. 4년 후 그녀는 성공한 소형 인플루언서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그때 벵갈 출신 남편과 험악한 말이 오가며 헤어지는 아픔을 맛보았다. 라나의 유튜브 계정은 아무리 훑어봐도 2018년 10월에 이뤄진 이혼의 증거는 잘 보이지 않는다. 자신의 플랫폼에서 사과의 흔적이나 스캔들의 증거를 찾아내려고 기를 쓰는 팬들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려서 자신의 유튜브 페르소나를 그대로 지키려고 하는 많은 크리에이터처럼 그녀는 유튜브가 아닌 스냅챗에만 자신의 생활 일부를 방송하기로 작정했다. 물론 나중에 엉뚱한 사람이 그 스냅챗 스토리를 조각조각 모아서 다른 소셜 미디어에 올리긴 했다. 라나는 녹색 스카프를 머리에 두르고 가을 햇살을 흠뻑 맞으며 자동차 조수석에 앉아 자신의 심정을 드러냈다. 나는 이번 이혼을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어요. 그녀는 스냅챗 팔로워들에게 엄격한 이슬람교 사회에서 여자가 나서서 이혼을 요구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토로했다. 저들이 여자들을 무척 힘들게 하니 눈물이 마를 날이 없어요. 그래도 여자들은 지긋지긋한 무슬림 위원회에 계속 나아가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나가야만 했어요. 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라나의 이혼 과정은 그녀의 유튜브 페르소나로 인해 훨씬 더 복잡하고 힘들었다. 적극적이고 자신만만한 태도로 거칠게 심정을 토로하는 그녀는 카메라 앞에서 사는 재주를 타고난 사람이지만 모든 사람이 좋아할 만한 캐릭터는 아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남편이 자신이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춤추는 동영상을 이슬람식 이혼을 권장하는 이슬람교 지도자 이맘에게 보여주었더니 이맘은 이건 하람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러나 라나는 이맘에게 이렇게 맞섰다. 전 변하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도 훨씬 더 10배는 더 이렇게 행동할 겁니다. 라나는 정말로 그렇게 했다. 현재 그녀는 33세로 5 아이들을 둔 전업 유튜버이다. 유튜브 사업가다. 4만 8천 명의 유튜브 구독자와 11만 명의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그녀에게 수입을 보장해준다. <clears throat> 라나는 정말로 그렇게 했다. 현재 그녀는 33세로 5 아이들을 둔 전업 유튜버이다. 유튜브 사업가다. 4만 8천 명의 유튜브 구독자와 11만 명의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그녀에게 수입을 보장해준다. 라나의 이혼은 축복이자 저주였다. 여전히 보수적인 이슬람 문화권에서 이혼한 유튜버로서의 상심과 고통 그리고 엄청난 수치심을 겪으면서도 그녀는 더 많은 수주자를 얻었다. 그녀는 처음 깜짝 놀랐다. 제 상황 때문에 일을 더 못하게 될 것으로 생각했어요. 이혼과 가정폭력의 피해자라는 사실을 너무 요란하게 떠들었으니까요. 이러한 역경에 처하면 바로 꺾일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일이 잘 풀릴 수도 있더군요. 방대하게 여기저기 뻗어가는 유튜버 틈새가 존재한다. 라나는 이슬람 소공동체의 정숙한 사회라는 틈새에서 패션 감각을 원하는 여성들에게 널리 알려진 유튜버다. <clears throat> 그녀는 팬들이 보낸 기념품 꾸러미를 받기 위해 버밍엄의 집 근처 우체국에서 사서함을 마련했으며 동영상을 촬영할 사무실을 좋은 조건에 얻었다.
아직 소형 인플루언서인 그녀는 팬들이 보낸 물품을 찾으러 한 달에 두 번 사서함에 간다. 꾸러미를 서너 개의 부대에 담아 사서함에서 사무실까지 나른 다음 소포를 풀면서 보낸 사람에게 잘 받았다는 감사 인사를 전하며 동영상을 촬영한다. 그녀는 하루 내내 개봉한 소포를 모두 꼼꼼하게 촬영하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 차례로 인스타그램과 스냅챗 계정에도 올린다. 촬영 공간이 좁은데 이 모든 걸 다 보여줄 수 있겠어요? 라는 내 질문에 사실 다소 버거울 때도 있어요 라고 그녀는 실토했다. 그러나 라나가 받은 소포가 유튜브 영상 촬영에서 기여를 하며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다양한 제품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이다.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판단해 보면 유튜브는 라나에게 선물이었다. 그녀는 머지않아 자신만의 메이크업 라인을 출시할 계획이다. 그녀는 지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만큼 벌고 있으며 여러 브랜드와 마케팅 작업을 하고 있다. 때로는 일상생활의 깊숙한 부분까지 유튜브에 털어놓아서 팬들과의 유대도 더 돈독해졌다. 라나는 마케팅 세계에서 큰 역할을 미치는 소형 인플루언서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소형 유튜버는 독특한 운영 방식과 열정적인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 속에서 초대형 유튜버보다 더 친밀하게 소비자들과 관계를 맺는다. 대개 초대형 유튜버는 각 개인에게는 물론이고 모든 소포에 일일이 감사의 인사를 전할 이유가 없다. 라나 같은 소형 인플루언서는 열렬한 구매자 집단을 기업의 맞춤형으로 연결해준다. 따라서 특정 연령층을 겨냥한 브랜드 홍보의 최적의 수단이 될 수 있다. 브랜드에 대한 우리의 의견은 훨씬 더 정직해요. 그녀가 말한다. 돈 때문에 아무 브랜드나 좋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 우리가 좋다면 진짜 좋은 거예요. 나쁘다면 진짜 나쁜 거고요. 라나의 팬층이 비교적 소규모인 것은 대형 브랜드 입장에서도 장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미국에서는 초소형 인플루언서도 대형 브랜드와의 작업에 적극적으로 나선다. 린시 에이브러햄도 그 중 하나다. 많은 유튜버가 그랬듯 린시 에이브러햄 역시 쳇바퀴 도는 듯한 일상의 탈출구를 찾아서 유튜브를 시작했다. 유튜브에 발을 들여놓기 전에는 미국 위스콘신주 밀워키에 있는 마케트 대학교에서 저널리즘을 전공했고 2009년부터 계약직 카피라이터로 일했다. 그녀는 낮에는 마케팅 회사의 광고주를 위해 마케팅 문안을 작성하고 밤에는 찰리 맥도넬과 크리스티나 호너 등 자신이 좋아하는 유튜버의 동영상을 보는 생활을 반복했다고 한다. 그녀는 자기가 하는 일에 만족하지 못했고 동료들과 잘 어울리지도 못했지만 유튜브만큼은 진심으로 좋아했다. 나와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재미있다. 나도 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기억이 나요. 라고 에이브람은 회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존 그린이 쓴 잘못은 우리 별에 있어요의 낭독회 동영상을 보게 되었다. 낭독회의 사회자 사내는 낭독의 즐거움에 초점을 맞춘 책과 깃펜이라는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였다. 그 동영상을 본 다음부터 유튜브 알고리즘은 에이브러햄에게 사내의 동영상을 추천하는 횟수를 점점 더 늘렸다. 이로 인해 그녀는 토끼굴에 빠져들었고 유튜브에서 사람들과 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졌다. 책에 전념하는 북튜브에 관심이 생긴 것이다. 이제 145페이지로 넘어왔는데 이는 다음 영상에서.